반갑습니다. 따라만 오면 영어가 쉬워지는 따라만 오세요 펀리딩의 효린파파 성경입니다. 우리가 매일매일 월요일에서 금요일까지 재밌는 이야기들을 이렇게 많이 만나고 있어요. 항상 꼭 기억하셔야 될 것은 이렇게 강의를 들으시고 그 다음에 꼭 자기 말로 소리를 내서 읽어보는 연습 해보시기 바라고요. 중간중간에 우리 reading 팁들, 영어 노출 팁들, 영어를 접하는 팁들 잊지 마시고 바로 적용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부가 학습 자료도 있는 거 아시죠? EBSe 홈페이지에 탑재되어 있으니 많은 이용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은 어떤 책을 만날지 한번 바로 가볼까요? 짜잔! 오늘 만나볼 책은 핑 더 팬다의 그 두 번째 이야기 되겠습니다. 오늘 핑이 과연 엄마를 찾을 수가 있을까요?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 식탐도 많은 것 같은데요. 자, 그리고 오늘 다뤄볼 Fun Reading Grammar는 바로 the 플러스 비교급 그리고 the 플러스 비교급, 이게 어떤 의미를 가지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바로 글에 들어가기 전에 우리 그림을 보면서 오늘은 어떤 내용이 나올지 한번 추측해보는 시간 가져보도록 할게요. 오늘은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 오늘의 그림 한번 보고 한번 글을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보니까 원숭이가 있고 그리고 이 핑 더 팬다가 보이네요. 근데 원숭이는 나무 위에 올라가 있고 핑은 아래에 있어요. 아, 이 원숭이의 또 표정이 심상치 않은데요. 지금 우리가 이 시리즈를 계속 읽고 있는데 전부 다 장난기가 많거나 좀 다 그랬잖아요. 뭔가 장난을 치려는 것일까요? 역시나 그 다음에 보니까 아, 맞았네요. 뭐 던졌네요. 자, 그 다음 그림으로 넘어가 볼까요? 그 다음 보니까 여기 또 원숭이가 뭔가를 휙휙 던지고 있는 게 보이죠? 그 다음에 보니까 생각보다 핑이 화가 난 얼굴이 아니에요. 그냥 이렇게 무표정하게 있고요. 이 원숭이도 괜찮은 것 같아요. 어떤 대화를 나누고 있을까요? 벌써 화해를 한 것일까요? 그 다음 그림으로 넘어가 볼까요? 그 다음 그림을 보니까 또 평화롭게 원숭이는 앞을 가고 있고요. 자기 집에 가는 것일까요? 아니면 뭔가를 하는 것일까요? 핑을 도와주는 것일까요? 핑은 먹는 거 좋아합니다. 또 뭔가를 먹고 있네요. 자, 이렇게 우리가 그림을 보고 글을 만나본다면 훨씬 더 이해가 잘 된답니다. Tips for students. 오늘 우리 친구들과 공유해볼 영어 팁은 바로 글은 읽었지만 의미를 모를 수도 있다라는 것입니다. 영어 글을 읽는다고 해서 항상 이해가 팍팍팍 잘 되는 건 아니에요. 왜냐하면 아무리 집중을 하더라도 어떨 때는 영어 글을 해독한다고, 아, 이게 어떤 발음으로 발음이 나지? 이걸 계속 생각하다 보니까 의미까지 파악할 여유가 없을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이럴 때는 다독이 답입니다. 많이 들어보고요. 많이 들어보고 많이 읽어보다 보면은 영어가 어떻게 발음이 나는지, 이 단어는 이렇게 발음이 난다, 이게 익숙해져요. 어떨 때는 자동화 된다라고 하죠, 이게. 그래서 자동화가 되어버리면은 그만큼 의미를 파악할 여유가 많이 생기니 많이 들어보고 많이 읽어보는 연습 꼭 해보기 바랍니다. 자, 그러면은 이제 오늘 만나볼 글을 한번 들어보는 시간 가져보도록 할게요.
The more Ping nibbled, the fuller he felt, and the slower he trudged through the snow. Mother was getting further and further ahead. "I'll just have a nap, then I'll catch up," said Ping. But suddenly, smack! "Ow!" howled Ping. "Who is throwing snowballs at me? I was dreaming I had all the bamboo I could ever eat." "Hi, I'm Genji," said a golden monkey. "What are you doing all on your own in the forest?" When Ping realized that he had lost his mother, he started to cry. "Look," said Genji, pointing at some large paw prints in the snow. "They are so huge, they must belong to your mother. Let's follow them." But once again, Ping found the bamboo too tempting, and he gobbled leaves and shoots along the way. Genji was getting further ahead. "I'll just have 40 winks, then I'll catch up," said Ping.
오늘의 이야기 바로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할까요? The more Ping nibbled. 핑이 냠냠냠냠 조금씩 먹으면 먹을수록 the fuller he felt. 갈수록 그의 배가 어우 배부르다 더 부르다고 느꼈고 the slower he trudged through the snow. 눈을 통해서 he trudge, trudge 하면은 이렇게 느리느리 걷는 거 이거죠. 이렇게요. 네, 요게 trudge라는 단어 되겠습니다. 한번 읽어볼까요? 따라 읽어보세요. Trudge, trudge. 좋습니다. 자, 그래서 여기 있는 거 다시 한번 보면 핑이 먹으면 먹을수록 그의 배가 불러졌고 그리고 배가 부르니까 더 천천히 걷게 되는 것이죠. 자, 여기에서 제가 파란색으로 이렇게 밑줄을 쳐 두었는데 이게 약간 대칭 구조처럼 약간 뭐 탁구로 치면은 핑퐁 핑퐁 이렇게처럼 서로서로 딱딱딱딱 대칭 구조를 이루고 있어요. 이런 표현 많이 나오거든요. 한번 Fun Reading Grammar에서 다시 한번 다뤄보도록 할게요. 자, Fun Reading Grammar 오늘은 the 플러스 비교급 그리고 the 플러스 비교급에 대해서 다뤄보려고 합니다. 의미는 뭐뭐 하면 할수록 뭐뭐 하다라는 의미입니다. 뭐뭐 하면 할수록 더 뭐뭐 하다, 더욱더 뭐뭐 하다. 자, 예문을 보면 훨씬 더 쉽게 이해가 되는데요. The longer she walked. 그녀가 걷긴 걷는데 어떻게 걸었냐 하면 더 많이 걸으면 걸을수록, 더 오래 걸으면 걸을수록 The more tired she became, 더더욱 그녀는 피곤해졌다 라는 의미입니다. 그래서 더 비교급이 앞에 있으면 뒤에도 이렇게 더 비교급이 나와서 대칭 구조를 이루면서 더 뭐뭐 하면 더 뭐뭐 한다라는 의미로 해석이 되곤 합니다. 자, 이런 거 많이 나오니까 한번 이렇게 봐두시면은 아, 이런 게 있구나 하고 넘어가면 되겠습니다. 넘어가 볼까요? 자, 그래서 이제 아, 이해가 되시죠? 처음에 있는 the more 그리고 지금 여기 있는 the fuller와 the slower이 저기 앞에 있는 the more과 대응 구조를 이루고 있는 것입니다. 넘어가겠습니다. Mother was getting further and further ahead. 그리고 이제 핑이 자꾸 먹고 있었잖아요. 아, 대나무를 먹다 보니까 느려지는 거예요. 그런데 엄마랑 핑이 걸어가고 있었는데 핑이 자꾸 뒤에 처지는 거예요. 그래서 엄마가 was getting further and further ahead. 엄마가 계속 저기 앞에 더 먼저 가게 되는 거죠. 자, 여기 있는 further이라는 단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의미는 더 멀리, 앞에서 더 멀리, 물리적으로 더 멀리라는 의미인데 요게 어디에서 왔냐면요. 사실은 far에서 왔습니다. 먼. 그런데 제가 한번 이렇게 적어 보았습니다. far이라는 단어는 비교급과 최상급이 종류가 두 개씩 있습니다. 요게 흔히 우리 글에 본문 같은 데 많이 나오거든요. 그런데 아, 이게 뭐지? further는 또 많이 봤는데 farther는 못 본 것 같기도 하고요. 혹은 거꾸로일 수도 있고요. 그래서 요거 간단하게 빨리 한번 보고 갈게요. 일단 far, farther, farthest 아래에 있는 것부터 보겠습니다. farther이라고 하면 거리가 더 먼이라는 의미입니다. 정말로 물리적으로 거리가 더 먼. farthest 하면 물리적으로 거리가 가장 먼. 위에 있는 further는 물리적으로 거리가 먼 것을 포함해서 정도가 더 심한이라는 것까지 포함하고 있습니다. farthest는 정도가 가장 심한 혹은 물리적으로 거리가 가장 먼이라는 의미가 되겠죠. 이렇게 정리하고 넘어가면 될 것 같습니다. 자, I'll just have a nap. 그리고 나는 낮잠을 좀 자야 되겠다. Then I'll catch up, said Ping. 그리고 핑이 말했어요. 아, 낮잠 좀 자고 좀 이따 내 따라가면 되지 뭐. But suddenly, 그런데 갑자기 smack, 쿵. 어, 뭘까요? 아우, 아이, 뭐고 이거, 아이고야. Howled Ping. 핑이 울부짖었어요. Who is throwing snowballs at me? 아이, 눈 이거 누가 내한테 던졌노 지금? I was dreaming I had all the bamboo I could ever eat. 내가 꿈꾸고 있었는데 무엇을 꿈꾸고 있었냐면 I had all the bamboo. Had는 여기서는 먹다라는 의미입니다. Have는 두 가지 의미가 있죠. 대표적으로 가지다도 되고 먹다도 되고요. 나는 모든 대나무를 먹고 있었는데 어떤 대나무냐 하면 I could ever eat. 내가 평생 동안 먹을 내가 먹을 수 있는 대나무를 전부 다 먹고 먹는 것을 꿈꾸고 있었는데 누가 지금 내한테 눈공을 던지는 거야? 라고 하네요. 자, 이 다음 어떻게 될까요? 이 범인을 찾고 싸울까요? 아니면은 아, 이 눈공이 어디서 날아왔을까요? 곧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고요. 일단 이제 방금 본 것들 글을 다시 한번 더 들어보는 시간 가져보도록 할게요.
The more Ping nibbled, the fuller he felt, and the slower he trudged through the snow. Mother was getting further and further ahead. "I'll just have a nap, then I'll catch up," said Ping. But suddenly, smack! "Ow!" howled Ping. "Who is throwing snowballs at me? I was dreaming I had all the bamboo I could ever eat."
자, 과연 범인이 누굴까요? Hi, I'm Genji, said a golden monkey. 안녕, 나는 겐지라고 해. 라고 황금 원숭이가 이야기를 했어요. What are you doing all your own in the forest? 아니, 네 혼자 지금 이 숲에서 뭐 하는데? 라고 물었어요. When Ping realized, 이제 핑이 깨달았을 때, 딱 인식했을 때 무엇을 인식하고 깨달았냐면 that he had lost his mother. 아, 맞다, 맞다. 엄마 어디 갔지? 라는 것을 깨달았을 때요. He started to cry. 어, 엄마 어디 갔노? 라고 우는 거죠. 아, 엄마 찾아야 되는데, 맞죠? 지금 엄마랑 같이 가다가 뒤처졌잖아요. Look, 저기 봐, said Genji, pointing at some large paw prints in the snow. 자, 여기 있는 프린트부터 먼저 보도록 하겠습니다. 프린트라고 하면은 뭔가 인쇄하다 이런 것도 있지만 인쇄하는 거 뭐든지 이렇게 꾹 누르는 거죠. 그래서 손이나 발이나 이렇게 모래나 어디든 쿡 자국이 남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발자국이나 손자국 이런 걸 프린트라고 하거든요. 그래서 여기서는 지금 이 흐름에서는 발자국이 되겠죠. Look, said Genji. 저기 봐, pointing at some large paw. 저기 저 큰 발자국들 in the snow. 아, 눈이니까 발자국이 남았나 봐요. 눈에 있는 그런 아주 큰 발자국들 봐 라고 겐지가 소리를 질렀네요. They are so huge, they must belong to your mother. 와, 저거 정말 크다. 큰 거 보니까 they must belong to your mother. 이 발자국들이 너의 엄마에게 엄마 것임에 틀림없다. 엄마 건 것 같은데 라고 하는 거죠. 자, 여기에서 영어의 특징 한 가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예전 강의에서 이 흐름을 한번 느껴보자 라고 했거든요. 그리고 오늘의 Tips for Students에서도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사실은 글을 읽으면서 의미 파악이 바로바로 안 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럴 때 한번 대처 방법 같이 지금 한번 알아보도록 할게요. 이게 어떤 의미냐면 영어는 더더욱 그래요. 우리말은 예를 들어서 기용이가 아침밥을 먹었습니다. 기용이는 아침밥을 먹고 나서 학교에 갔고요. 기용이는 숙제를 펴내서 숙제를 선생님께 보여드렸고 1교시 준비를 했습니다. 그리고 기용이는 뭐뭐뭐 뭐뭐뭐 이렇게 이어갑니다.
이게 우리말의 특징이에요. 즉 우리말은 대명사를 잘 쓰지 않아요. 그런 특징입니다. 우리나라의 언어의 특징입니다. 그런데 영어는 한번 그런 어떤 명사나 어떤 사람이나 사물이 나오면 그 다음에 나올 때는 대명사라는 것, he, she, it, they, we, I, you 이런 대명사를 씁니다. 이게 영어의 특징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그림이나 이런 글에 혹은 이런 맥락 속에 몰입이 되어 있지 않으면 아, 여기 이 they가 누구지? 저기 앞에 있는 they는 또 누구지? 아, your mother, your은 누구지? 이런 이제 약간 혼란 속에 빠질 수가 있다는 거죠. 이 흐름을 놓쳐버리는 것이죠. 그리고 또한 이렇게 글을 읽다 보니까 어떨 때는 글 해독에 너무 몰입한 나머지 의미 파악이 조금 안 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럴 때는 다시 올라가서 아, 아까 전에 어떤 이야기가 있었지? 그러면서 조금 더 속도를 천천히 읽어보는 게 필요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계속 한번 이어나가 볼까요? Let's follow them. 아, 저 발자국들. 여기 있는 them은 발자국이 되겠죠. 그 발자국도 한번 따라가 보자. But once again, 그런데 또다시 Ping found the bamboo too tempting and he gobbled leaves and shoots along the way. Gobble 하면은 개걸스럽게 먹는 거예요. 이렇게 깔끔하게 먹는 게 아니고 우적우적우적 아주 성급하게 먹는 게 개걸스럽게 먹는 것이죠. 그래서 또다시 Ping found the bamboo too tempting. Ping은 알게 됐어요. 무엇을 발견했냐, 혹은 알게 됐냐면 이 대나무가 너무나 유혹하고 있다는 것, 즉 먹음직스럽다는 것을 발견했고 he gobbled leaves. 그리고 나서 이 대나무에 있는 나뭇잎들을 막 개걸스럽게 먹었어요. And shoots. 그리고 그 새싹들, 죽순이라고 하죠. 죽순들도 가는 길에 계속 먹었어요. Genji was getting further ahead. 그리고 겐지는 이제 또 겐지와 물리적으로 거리가 또 차이가 나는 거 훨씬 더 앞서 나가게 됐어요. 아이고, 어떡하죠? 또 뒤처졌네요. I'll just have 40 winks. 아이고, then I'll catch up. 이게 어떤 의미냐면 I'll just have 40 winks. 제가 여기서 직접 보여드리겠습니다. 40 winks라고 하면은 제가 보여드릴게요. 제 눈 보이십니까? <laughs> 윙크를 40번 하고 있는 것입니다. 자, 윙크를 40번 한다라는 것은 실제로 정말로 눈을 40번 깜빡이는 걸 의미하는 게 아니라 눈을 40번 깜빡일 정도로 잠깐 잔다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정말 잠깐 눈을 붙인다, 이런 의미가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I'll just have 40 winks라고 하면은 아, 낮잠이구나. 낮잠 잠시 눈 좀 붙이고 잠시 낮잠 좀 자고 then I'll catch up, 그리고 따라가야지. 자, 여기서 제가 여기 for도 써놨죠. 혹시나, 물론 우리 친구들 안 그러겠지만 for의 스펠링 한번 볼까요? for는 F-O-U-R이죠. 근데 40 하면은 F-O-U-R TY가 아니고요. U가 없습니다. 그래서 스펠링까지 주의하시라는 거 오늘 말씀을 드립니다. 자, 그래서 then I'll catch up, catch up 하면 따라잡다라는 거죠. 아, 그리고 나서 따라가야지. 겐지를 따라가야지. Said Ping. 핑이 말했습니다. 자, 어떻습니까? 아, 어떻게 이제 앞으로 일이 진행이 될까요? 엄마를 과연 찾을 수가 있을까요? 이 글을 다시 한 번 더 음원을 들어보고 마치도록 할게요.
Hi, I'm Genji, said a golden monkey. What are you doing all on your own in the forest? When Ping realized that he had lost his mother, he started to cry. Look, said Genji, pointing at some large paw prints in the snow. They are so huge, they must belong to your mother. Let's follow them. But once again, Ping found the bamboo too tempting, and he gobbled leaves and shoots along the way. Genji was getting further ahead. I'll just have 40 winks, then I'll catch up, said Ping.
자, 이렇게 오늘 Ping the Panda의 그 두 번째 이야기 한번 만나보았는데요. 오늘 읽은 글 중에서 꼭 알아야 될 단어 5개를 단어와 의미 그리고 예문 다시 한번 더 짚어보는 시간 가져보겠습니다.
Trudge, trudge. He trudged through the snow. Further, further. Mother was getting further and further ahead. Print, print. He pointed at some large paw prints in the snow. Gobble, gobble. He gobbled leaves and shoots along the way. 40 winks, 40 winks. I'll just have 40 winks. Then I'll catch up.
Tips for parents and teachers. 학부모님들께 그리고 학교 현장에 계시는 선생님들께 영어 지도 팁 한 가지 공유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팁은 바로 글은 읽었지만 그 아이가 혹은 학생들이 의미를 파악을 하지 못할 수도 있다라는 것입니다. 이게 어떤 의미냐 하면 사실 아이가 줄줄줄줄줄줄 이렇게 글을 읽어 나간다는 것이죠. 묵독을 할 수도 있고요. 소리를 내서 읽을 수도 있어요. 그런데 우리 성인들도 그런 경험이 있잖아요. 어떨 때는 집중을 안 해서 그럴 수도 있고요. 그런데 아이들은 특히나 더 어떤 경향이 있냐 하면 영어라는 게 철자 조합을 조금 더 우리말보다는 능동적으로 해야 돼요. 예외적인 규칙들도 많고요. 영어 소리와 그 문자가 일치하지 않다 보니 아이가 익숙하지 않으면 그 철자 조합하는데 많은 에너지를 쏟아야 돼요. 그러다 보니까 우리의 모든 단기 기억, 작동 기억이라고 하죠. 이 단기 기억이 문자가 어떻게 소리 나는지 거기에 완전히 몰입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의미를 파악할 여유가 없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마치 운전이랑 똑같은 거예요.
처음에 운전면허를 따서 운전을 하면 앞만 보고 가게 되잖아요. 사고도 안 나야 되고 이 밖에 경치를 보거나 혹은 간판을 보거나 표지판을 보거나 이걸 잘 못해요. 하지만 한 1년, 2년 정도 하게 되면은 이제 한 손으로 오 이렇게 운전을 하게 되죠. 마치 이것과 마찬가지인 거예요. 그래서 조금 더 익숙해지고 나면 의미 파악이 자연스럽게 될 수 있으니 다독을 하게 하는 것 꼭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자, 아쉽지만 이렇게 강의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강의를 놓치신 분들은 www.ebse.co.kr에서 다시 보기 하실 수 있고요. EBSe 앱에서도 시청 가능하니 많은 이용 부탁드리겠습니다. 따라만 오세요. 영어가 쉬워집니다. 오늘도 효린파파였습니다. 바이바이.